안녕하세요. 위드학원 수학과 준쌤입니다. 와, 무슨 대중동고에서 그지? 이런 시험이 나올 줄이야. 일단 코로나 때문에 뭐 학교도 안 못 가고 학교 일주일쯤 갔나? 그리고 뭐 시, 시험부터 바로 치고 고생 많았어. 제일 먼저 해주고 싶은 말은 고생 많았다는 말인데, 중동고 치고는 너무 쉬웠어. 알잖아. 중동고가 이 정도로? 사실 코로나 때문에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는 어려웠던 건 맞지만, 그렇다고 해서 코로나 때문에 중동고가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고? 솔직히 쌤은 내심 기대했는데 중동고 문제를 좀 실망이 크더라고. 뭐 어쩌겠어. 똑같지? 그, 그놈의 코로나 코로나. 기말고사 때 모든 게 걸렸다. 평균 또 뭐 못해도 한 칠, 팔십은 나올 거고. 그러면 기말고사에 모든 등급이 갈릴 거고, 남은 건 공부해야 되는 거. 야, 무슨 이런 유례없는 일이 있나 싶긴 한데, 기말, 기말이 어떻게 중간 끝나자마자 뭐 한 달 남짓 남는 게 참 그래. 그래도 뭐 우리 할 건 해야지. 어차피 중동고는 서술형은 그렇게 안 빡셀 거고, 그냥 문제 자체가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편일 거야. 평이라고는, 중간고사도 평이라고는 적어놨는데 사실 중동고 원래 예년 나오던 거에 비하면 평이라는 거지. 딴 학교보다 확실히 어려웠어. 다만 기말고사 때는 그 예년 나오던 그 극악 난이도 그대로 나올 거고, 그러면 아주 재미있는 헬파티가 펼쳐지겠지. 한번 열심히 해보자고. 근데 중동고는 문제가 그렇게까지 더러운 그런 느낌은 잘 없어서 계산은 조금 치사할 수도 있지만, 너가 원리만 잘 이해하고 개념만 확실하게 갖고 있으면 충분히 풀어갈 수 있는 문제라고 봐. 아, 중간고사 치느라 고생했고 기말고사 때 좀 더 파이팅 하자. 고생했다.